네, 반갑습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정말 교회에서 흔히 나오지 않는 카레라이스가 오늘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2019년 9월 22일입니다. 맞죠? 네, 저와 여러분은 바로 오늘 2019년 9월 22일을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우리에게는 현재가 됩니다. 그리고 어제는 우리에게 과거가 되고 내일은 이제 우리의 미래가 됩니다. 그러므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지나온 과거가 있고 또 앞으로 살아갈 미래가 있습니다. 인간은 시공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지나간 과거로 돌아갈 수 없고 단지 회상만 할 수 있습니다. 또 현재밖에 볼 수 없으며 미래는 예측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신 분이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 미래를 한눈에 다 보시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를 다 아시고 또 과거를 지나온 현재를 아시며 현재를 지나 우리가 마주할 그 미래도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시간 속에, 우리의 역사 속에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각자는 개인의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성도 개개인의 역사는 곧 하나님의 역사이기도 한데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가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하루하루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과거는 현재를, 현재는 미래를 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현재의 거울이 됩니다. 또 현재는 미래의 거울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현재의 삶은 오늘이 지나면 과거가 되지만 이 과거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에서 어떤 힘든 사건을 만날 때, 어려운 일들을 마주하게 되면 우리는 지나온 과거의 어떤 일들과 나의 삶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과거의 일들과 어떤 사건을 마주했을 때의 그 경험들을 통해서 지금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이 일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분석하고 재평가하면서 우리는 과거를 다시 한번 현재에서 회상하며 현재의 삶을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는 현재의 삶에서 완전히 기억되지 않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가 살아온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삶 전부가 결코 하나님 앞에서 분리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살 때 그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결과를 맞이하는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열왕기하 17장은 북이스라엘 왕국과 더불어 남유다 왕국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그 까닭을, 즉 멸망당한 그 이유를 현재에 벌어진 어떤 사건이 아닌 그들이 지나온 과거로부터 그 이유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열왕기서의 주석서라고도 합니다. 본문 17장에서 이스라엘과 유다가 왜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상세히 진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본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하나의 민족입니다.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세우신 언약의 백성이고 민족이며 하나님의 택한 선민인데요. 그들은 자신의 나라가 영원히 해와 같이 별과 같이 빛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사후 곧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북이스라엘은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되어지고 남유다는 주전 587년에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BC 930년부터 BC 720년까지로 본다면 약 200년도 채 못 돼요. 남유다 왕국의 역사가 BC 930년부터 BC 587년으로 본다면 약 350년도 채 못 돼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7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바로 이 일은 북이스라엘이 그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이 앗수르에 의해 함락되어지고 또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사건을 가리킵니다. 즉 이 일은 북이스라엘이 수도 그 사마리아 성이 함락된 일이며 북이스라엘 백성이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간 일이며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일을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밝히고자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당시 신흥 강국이었던 앗수르가 등장해서도 아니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력해서도 아니며 그 나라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서도 아니며 더더욱 하나님의 무력함 때문도 아닌 바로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고 이방 사람들을 본받고 그들과 더불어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17장 7절 8절에서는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7절과 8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 북이스라엘이 신흥 강국이었던 앗수르에 의해 그 수도가 함락되어지고 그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린 데서 찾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떤 분이실까요? 이스라엘에게 있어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기 위해서 먼저 출애굽의 하나님을 상기시켜 주어야 합니다. 출애굽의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유를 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맺었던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는 신실히 지키시기 위해 애굽의 노예였던 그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들을 억압하는 바로의 손에서부터 그들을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이스라엘에게 출애굽의 하나님입니다. 또 출애굽의 하나님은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친히 그들의 왕이 되시고 또 그들에게 그들을 다스려 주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더 이상 바로의 지배 아래, 바로의 통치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에게는 출애굽의 하나님입니다. 마지막으로 출애굽의 하나님은 그들에게 땅을 주신 분입니다. 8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내쫓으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그 땅을 허락하신 분이 이스라엘에게는 출애굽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해방을 주시고 땅을 주시고 자신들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을 배반했고 선물로 찾아준 그 자유를 다시 우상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행위를 신명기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결과로 인하여 재앙이 임하고 멸망당하며 흩어짐을 면치 못하고 땅에서 뽑힐 것이라고 신명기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그 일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은 결과로 맞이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출애굽 이후 과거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그 출애굽의 하나님을 버린 결과로서 이미 예고된 심판을 맞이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멸망의 이유에 대해서 본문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제정하신 그 율법, 그 율례를 그들이 버리고 이방 사람의 규례와 그들의 왕들의 본을 따라 그들이 세운 율례를 행한 데서 찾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200년의 기간 동안 약 19명의 왕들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350년의 기간 동안 약 20명의 왕들이 나라를 다스렸는데요. 이제 본문 7절에서부터 17장 17절까지의 긴 말씀 속에는 그 기간 동안 그들의 왕들과 그들의 백성들이 저지른 죄악상을 아주 구체적으로 진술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방 산당을 세우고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그것들을 섬겼습니다. 또한 여호와만을 섬겨야 하는 그들은 여호와와 바알을 함께 섬김으로 변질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따라 신정 정치를 해야 했던 왕들은 애매한 종교적인 술책으로 인해 그들의 번영과 안전을 확보하려는 그 의지로 스스로 자신들의 백성을 팔아버렸습니다. 이 모든 행위를 다 아시는 하나님, 그 즉시 그들이 죄를 짓는 그 즉시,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그 즉시, 이방 산당을 세우는 그 즉시, 하나님의 율례를 버리는 그 즉시 그들을 심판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참고 또 오래 참으시고 자신의 백성들을 향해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로 하여금 그 죄악의 자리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끊임없이 선지자들로 하여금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악한 길에 서 있음을 깨달지 못하고 선지자들의 선포된 말씀을 거부한 채 그들이 따르고 그들이 들었던 것은 선지자들을 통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8절 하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따라 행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라 함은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이 세운 거짓 종교와 우상 숭배를 말합니다. 이 죄는 여로보암 왕에게서 끝나지 않고 그 이후로 계속된 왕들은 그를 답습하여 백성들로 하여금 그 죄악을 짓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 그 일에 대해서 그 이유를 밝히시는 데 있어서 약 200년이라는 긴 시간들로부터 추적하여 그 이유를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래 참으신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긍휼을 외면하고 돌이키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여 이제 심판받아야 하는 백성들의 그 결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리라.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어졌습니다. 그 진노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할 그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제거되고 맙니다. 그리고 오직 유다 지파만을 남겨 놓으셨는데요. 이렇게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진노의 채찍을 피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의 회초리를 피하고 재앙이 유보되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 18절 다음에 나오는 19절 말씀에는 이 유다 지파 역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다. 네. 이스라엘의 온 지파 가운데 유일하게 남겨둔 유다 지파 역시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쫓아 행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죄에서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내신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했다면, 그래서 멸망을 받았다면, 남유다는 동족 북이스라엘이 겪은 그 멸망과 진노와 재앙의 그 사건들을, 일들을 목도하고 그것들을 바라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분명한 경고를 동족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기에 남유다 역시 이스라엘과 같은 제목으로 BC 587년에 예루살렘 함락이라는 파국을 맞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의 원인을 이렇게 긴 시간 300년이라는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추적하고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어난 어떤 사건이 아닌, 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을 받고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과거에 이미 하나님의 언약을 깨트린 데서 온 것이며 여전히 현재를 살아가는 그 세대에서도 그 죄를 청산하지 않았음이며 죄를 돌이키지 않았기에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열왕기의 기록 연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뒤에 기록한 것입니다. 즉, 이 열왕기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까지의 모든 역사를 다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왕기의 저자는 이 모든 역사를 기록하면서 현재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앞으로 살아갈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을까요? 열왕기에서는 신앙과 역사가 분리되지 않습니다. 즉, 열왕들의 또 나라들의 흥망성쇠가 전적으로 여호와의 뜻에 달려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철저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의 결과임을 열왕기서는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들이 멸망하고 그들이 진노를 받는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주도하신 것이라면 그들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도 하나님으로 인해 가능하다는 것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은 깊이 개입하시고 또 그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고 그들을 다스리시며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면서 끝까지 그들을 향한 기대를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셨는데요. 바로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깊이 개입하셔서, 아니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를 향한 기대를 끝까지 저버리지 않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개인의 역사는 곧 하나님의 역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개인의 역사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분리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하나님의 백성, 성도, 그리스도인들의 하루하루의 삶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출애굽의 하나님을, 그리고 출애굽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내는 것에 실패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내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지금 나는 오늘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지금 나는 오늘의 삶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지금 나는 오늘의 삶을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있지 않는지, 지금 나는 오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지금 나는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세상의 지위와 권세 있는 자들을 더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는지, 만약 그렇다면 이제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 이 오늘의 실패와 실수와 죄와 허물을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내 삶을 돌아보며 돌이키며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청산하지 못하는 내 불신앙, 오늘 돌이키지 못하는 내 죄와 허물은 내일에 나의 삶에 영향을 끼칩니다. 왜냐하면 오늘이 지나면 어제가 되는 이 과거는 현재를 반영하고 현재는 미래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심판을 즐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자유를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를 주시되 풍성하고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할 수밖에 없도록, 심판에 이르도록 행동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문제이며 우리가 과거에, 어제의, 오늘의 죄를 하나님 앞에 청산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우리가 자초한 결과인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구원의 메시지를 다 받았습니다. 이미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그들의 결말과 결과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는 아무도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일들, 혹 그 일이 뜻하지 않는 불행이고 재앙이고 아픔이라면 이제 그것을 남 탓하고 환경을 탓하고 시대를 탓하는 것이 아닌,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로 서 있는가? 나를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내 삶을 돌이켜서 스스로 정확하게 말씀에 기초하여 진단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내 삶에 도무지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납득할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이 있다면 그저 자기 연민에 빠지고 자기 부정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얼마나 바로 서 있는가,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하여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은 내일이 가기 전에 바로 오늘 행해야 하는 일들입니다. 이러한 날들이, 이러한 매일매일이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가 켜켜이 쌓여가면 우리의 과거는 우리의 현재가 되고 우리의 현재는 우리의 미래가 되어서 우리의 삶의 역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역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 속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나 한 사람의 개인의 삶으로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신 귀한 사명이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에 동참하는 삶임을 기억하시고 하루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불신앙이 아닌 신앙의 자리에 서 있기를 몸부림치며 믿음을 가지고 어둠이 아닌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전체를 하나님은 한눈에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부끄럽고 수치스러워 숨기고 싶은 과거의 일들까지도 하나님은 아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내 손바닥으로 내 시야만 가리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점검하고 돌아보고 그 즉시 즉시 회개하고 돌이키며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소망하며 날마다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개인의 한 사람의 역사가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되어서 후대에 우리를 평가할 때에, 후대에 우리의 역사를 평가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만이 드높여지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